할렐루야, 반갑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복되고 귀한 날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감사하고 또 믿음으로 또 선포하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로마서 16장 17절에서 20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기나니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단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사도 바울은 형제들에게 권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피하고 살피고 그들에게 떠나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를 향하여서, 로마의 사람들을 향하여서 너희들이 피해야 할 것들을 걱정하는 마음을 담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치 어딘가를 떠나가기 위한, 그리고 어머니가 아들을 위해 말하는 것처럼 걱정하는 말투로 사도 바울은 이와 같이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말하기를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그들은 교활하고 또 아첨하는 말을 하면서 자기들이 필요한 것에 의해서 죄를 통하여 그들을 힘들게 할 것이다 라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이와 같은 것을 이미 알고 있었고 그것에 의해서 상처받게 될 이 로마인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알고 있는 이들에게 이와 같은 내용을 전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말씀하시죠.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기를 원한다. 선한 데는 지혜로워라. 그리고 악한 데는 미련하라.
우리가 늘 선한 것에는 둔하게 되고 그리고 악한 것에 너무나도 쉽게 빠져들고 쉽게 받아들이기 때문에 이와 같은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다는 것이죠. 오히려 그 반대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선한 데는 지혜로워서 그것을 분별하고 그렇게 나아가기를 원하는 것이고, 악한 것에는 피하고 그것을 먼저 분별하여서 그것과 멀어지라는 것이죠. 마치 어머니가 아들에게 말하는 것처럼 그들에게 간절한 마음을 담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20절에 말하죠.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바울은 그들에게 어떠한 인생이 펼쳐질 것이다 라는 것을 아무래도 알고 있었겠죠. 대략적으로 알고 있었고 그들이 마주하게 될 그런 죄와 그들이 마주하게 될 일들에 있어서 어떻게 헤쳐나가야 할 것인지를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통하여서 그들에게 은혜가 있기를 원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가운데 우리의 삶 속에 늘 죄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분별하는 것이 참 쉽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늘 기도가 필요하고 늘 하나님께 예배하는 모습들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강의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상하지 않게 하시기를 간구하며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를 통하여서 우리가 스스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의 힘으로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와 같은 것을 하나님께 간구하며 그들에게 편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갑니까? 우리는 선한 데 지혜롭게, 악한 데 미련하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렇게 살아가지 말라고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선한데 오히려 미련하고 악한데 지혜롭게 살아가고 있진 않습니까? 세상의 기준에 의해서, 세상의 그 판단에 의해서 뒤처진 것처럼 마치 전전긍긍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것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나의 삶을 한번 되돌아보고 그 삶 속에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을 들여다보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참 감사합니다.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모든 것을 예비하여 주셔야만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부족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위로하여 주시고 우리를 만져주시고 우리와 동행하여 주심을 통해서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니 주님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걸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사랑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세상이 정해놓은 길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대로 그 옳은 길을 선택하고 따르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 세계 만민이 의의 길, 이 길 따라서 살 길을 온 세계에 전하세. 만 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서 동튼다 바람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아멘. 주 예수 따르라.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돌아갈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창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 화평화. 어두운 밤 지나서 동튼다 바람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 사랑의 하나님, 만 백성이 따를 길, 어두운 밤 지나서 동튼다 바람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아멘.
고난 길 헤치고, 고난 길 헤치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이 진리에 살겠네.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두운 밤 지나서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어두운 밤 지나서, 어두운 밤 지나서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어두운 밤 지나서 동튼다. 어두운 밤 지나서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아멘. 감사합니다. 모든 마음 지나고 환한 빛으로 비춰주시는 주 예수의 길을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